이 큰 차를 차고 조절을 해가지고 정말 높게 운용할 수가 있는 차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높은 경사로 진입할 때 진입각도 굉장히 높게 가져갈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칠십 년 동안 이 차량을 개조하면서 만들어 온 최고의 오프로더 브랜드가 정말 스타일 좋고 바위같이 단단한 느낌의 에스유브이를 또 한 대 내놨습니다. 자, 랜드로버 차량 디펜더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 이사공 등급을 가진 차량이고요. 에스이가 붙는 만큼 옵션도 많이 보강이 된 그런 차량입니다. 전면부 디자인 보면은 이게 뭐 오프로더고 캠핑카고 간에 일단 디자인 하나로 먹어주는 게 보이는 그런 차종이죠. 각진 뭐 G바겐 이런 거에 비해서도 굉장히 독보적인 멋을 자랑하는 차종인데요. 우선 자세한 말씀들 드리기 전에 외장 상태랑 디테일, 디자인 디테일들 한번 간단히 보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랜드로버 디펜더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랜드로버만 해도 일단 오프로드의 강자죠. 사륜구동에다가 각종 지형을 주파하는 terrain response 같은 기능으로 정말 유명한 회사입니다. 근데 거기다 디펜더는 옛날 칠십 년 전에 시리즈 원이라는 정말 대단한 지프차부터 지금까지 칠십 년 동안 정말 많은 개선을 거듭한 그런 오프로드, 정통 오프로드 차량, 역사가 정말 깊은 차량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frame body를 버리고 모노코크 body로 오면서 풀 알루미늄 모노코크가 되면서 초장거리 주행에서도 굉장히 피로감이 적은 오프로드 에스유브이를 만들었다는 게 좀 특징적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우선 제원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디펜더 차량 디 이사공 에스이 차량이고요. 신차 가격은 구천오백육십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지금 거의 반타작 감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시청 계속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출고가 됐습니다. 아직 오 년 안 된 차량이고요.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영 건이라는 정말 깔끔한 이력 자랑하는 차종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거기에다가 신차 보증까지 연장되어 있어가지고 아직까지 신차 보증을 받아볼 수가 있는 그런 차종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깔끔한 이력을 자랑하는 차종이고, 네, 보증까지 남아있으니까 뭐 걱정할 필요 없이 사가시면 될 것 같은데, 아래쪽으로 보시면 디자인이 야, 헤드램프부터 밑에 있는 범퍼 가니쉬 이런 부분들까지 정말 예쁘게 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교체가 한번 들어간 거고요. 네, 하, 블랙 하이 글로시로 디자인이 바뀌어가지고 굉장히 공격적인 느낌들 보여주고 있죠. 아래쪽으로 플레이트가 다 이렇게 긁힘 방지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오프로드를 가시건 정말 안심하고 탈 수가 있는 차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뭐 전방 카메라, 레이더 같은 것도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사양이고요. 반자율 주행까지 지원하는 정말 고급 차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런 기능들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이 차량은 스타일에 반해서 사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차량이죠. 이 독보적인 헤드램프와 뭐 주변에 있는 가니쉬들, 그리고 본넷 위로 펼쳐져 있는 밟고 올라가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들, 짐을 위에 올려가지고 캠핑을 다녀야 할 것 같은 분위기가 너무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다른 쪽 디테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측면부 쪽으로 먼저 보이는 거는 아무래도 정통 오프로더 차량답게 굉장히 넓게 부풀어 있는 이 펜더 라인부터 좀 인상적인 모습이죠. 좀 군용차 같은 느낌이 들게 이렇게 가니쉬도 플라스틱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휠은 파이브 스포크 휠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브레이크도 패드를 최근에 새 걸로 교체한 것 같아요. 패드 잔량 정말 많이 남아 있고요. 타이어 잔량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 퍼센트 약간 안 되게 남아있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에어 서스펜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 큰 차를 차고 조절을 해가지고 정말 높게 운용할 수가 있는 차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높은 경사로 진입할 때 진입각도 굉장히 높게 가져갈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어떤 지형에서든 완벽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는 차종입니다. 사이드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엔진 열 배출하는 열 배출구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측면 라인 전체적으로 굉장히 넓은 볼륨감을 자랑하면서도 이렇게 직선으로 쫙 뒤까지 완벽하게 그어놓은 게 굉장히 시원시원한 디자인, 이렇게 각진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이 환장할 만한 디테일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쿼터 글라스에 이르기까지 유리창 전체가 야, 다 무슨 케이티엑스를 보는 것 같이 굉장히 일체감 있는 직선 라인을 보여드리고 있는 게 이 디자인의 특징입니다. 그 뒤쪽으로 보면 와류 제어를 위해서인지 이렇게 쫙 꺾어놓은 디테일도 보실 수가 있고요. 리어 램프가 엘이디 combination rear lamp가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좀 각진 디테일에다가 이렇게 약간 라운드를 줘가지고 군용차 같으면서도 좀 미래에서 온 것 같은 그런 디테일 보여드리고 있는 차종이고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스페어 타이어 뒷면은 또 이렇게 하이 글로시 블랙으로 장착을 해놔가지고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보여드리고 있는 차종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뒷문 한번 열어볼게요. 차박용 차량인 만큼 이 공간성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거의 구천만 원, 구천오백만 원짜리 차량인데 비해서 약간 아쉬운 점은 전동 트렁크가 없다는 점이긴 하지만 이 가스리프트 자체가 좀 더 유지하기 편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차박하려고 안쪽으로 들어간다면은 공간성은 한 이 정도 크기가 나오고요. 저는 키가 한 백팔십오 정도 되니까 제 기준으로 생각하면은 이게 다른 차들에 비해서는 훨씬 넓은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곁창이 나 있기 때문에 사이드 쪽으로도 이렇게 바깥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우리 애기들이랑 같이 차박 다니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디테일도 보여드리고 있네요. 위쪽으로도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넓은 공간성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개방감이 정말 훌륭한 차종이고요. 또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캠핑하는 분들이 꼭 찾은 부분이죠. 에이씨 이백삼십 볼트 백팔십 와트짜리 예, 충전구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캠핑 다닐 때도 정말 유용하게 쓸 수가 있는 그런 차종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려보면은 어휴, 굉장히 높은 차종인데 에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쪽에 이 버튼 누르게 되면은 에어 서스펜션 이용해서 이렇게 차고를 낮추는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차고 낮아지면서 네, 우리 애기들 캠핑 다닐 때도 네, 올리기가 좀 편한 그런 모습 보여드리고 있네요. 짐 싣기에도 굉장히 편한 구성이고요. 오, 굉장한 볼륨감이 느껴지는 뒤태도 이렇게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펜더 차량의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억짜리 에스유브이를 많이 타시던 분들 입장에서는 이 차량 보시면 상당히 굉장히 투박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는 디테일이 가득한데요. 이렇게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가죽은 덧대어져 있지만 플라스틱 도어 트림에다가 이렇게 고무가 덧대어져 있고요. 이렇게 볼트 자국까지 나 있는 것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뭔가 교체, 편안한 교체를 염두에 두고 이렇게 설계를 한 게 느껴지죠. 이게 오프로드 타는 차량들이 어떻게 보면 숙명 같은 부분이고요. 그래도 스피커 같은 부분은 굉장히 고급 스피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시트는 카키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면천을 덧대고 그 안에다 가죽을 또 패턴을 넣은 이런 디자인 디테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티치 같은 부분들은 터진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색상이 정말 뭔가 군용차에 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좀 와일드한 느낌이죠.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 통풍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독립 에어컨은 아니긴 합니다만 풍량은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히팅 시트도 좌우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또 이렇게 유에스비 충전구도 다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뭔가 오프로드와 차박만 고려하고 만든 부분들이 돋보이고요. 이렇게 시트 뒤쪽으로도 또 유에스비 충전기도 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오 볼트라고 적혀 있는데 충전기 하나는 정말 많이 꽂을 수가 있는 그런 디테일이네요. 자, 이제 일 열 시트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운전석 실내도 이 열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투박한 디테일들 가득한데요. 자세히 보면은 되게 군용차스럽게 만들려고 노력한 이런 디테일들이 눈에 띄기 때문에 제가 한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카키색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철판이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거는 요즘 차량에서는 상당히 보기가 어려운 디테일이죠. 마찬가지로 볼트 자국이 이렇게 별나사가 준비가 되어 있는 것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손에 닿는 촉감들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게 이 차량 특징이고요. 이게 시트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시트도 마찬가지로 카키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위쪽은 천, 아래쪽으로는 가죽 덧대어 있는 디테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군복을 입은 미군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디테일이고요. 시트 상태 깔끔하죠? 스티치 같은 부분도 터진 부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면 대시보드 쪽으로도 카키색 가죽으로 덧대어져 있고 스티치도 박혀있는 모습 보일 수가 있는데 마감 산화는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디펜더 로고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도 충전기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A 타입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또 기어봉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재규어 랜드로버의 전자식 기어봉인데요. 마치 수동 기어를 모는 것 같은 감각의 디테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후진을 넣으면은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도 작동 잘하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다시 한 부분들 이제 핸들에 있는 디테일들, 이런 부분들은 제가 직접 카메라 잡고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지금부터 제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랜드로버의 풀 스크린 계기판 준비되어 있는데요. 뭔가 디스플레이로 느껴지는 느낌도 군용차스러운 느낌이 드는 그런 디테일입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디펜더 로고가 박혀 있는데 굉장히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죽을 덧댄 디테일들, 이렇게 씹어놓은 듯한 느낌들이 진짜 군용차에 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다 주고 있는 디테일이고요. 이쪽에 있는 이 부분들은 터치는 아니고 이렇게 버튼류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모드 변경도 가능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 Active Cruise Control, 차로 이탈 방지 기능 같은 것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Speed limit 기능, 그리고 핸들 열선 같은 기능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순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전화 연결, connectivity 기능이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기능들도 지원을 하고 있고, 이렇게 경사로 어시스트, 뭐 나침반, wade sensing 기능, 그리고 뭐 연비 운전 기능 같은 정말 많은 기능들 지원하는 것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강을 도하할 때 최대 영 점 구 미터까지 수심 도하할 수 있는 기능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 보면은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 차고 조절 기능도 완벽하게 작동하는 거 보일 수가 있고, 에어 서스펜션 차고 조절 기능들, 그리고 경사로 속도 제한 기능, 그리고 full auto 에어컨 조작 가능한 것도 보일 수가 있고요. 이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 다이얼 통해서 주행 모드 조작 기능도 제어 가능한 거 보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지형에서 조작 가능한 terrain response 기능들 보일 수가 있습니다. 도강 모드, 뭐 바위 암석 모드 다 적절한 프로그램에 맞춰가지고 차고 조절 기능까지 완벽하게 지원하는 그런 모습들 보일 수가 있습니다. 백미러 대신 디지털 리어뷰 미러 준비되어 있는 것도 보일 수가 있고요. 센터 콘솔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입력 단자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C타입, 나노 심, 그리고 A타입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 컵 홀더를 넘어가 보게 되면은 안쪽으로 수납장이 굉장히 깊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에는 전동 메모리 시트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빛나는 이거는 뒤쪽에서 후방 차량 접근 경보 기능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재규어 랜드로버가 자랑하는 메리디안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여드린 랜드로버 디펜더 차량 누구나 조건 없이 십만 원 추가 할인 받는 방법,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추가 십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몰고 갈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랜드로버 디펜더 차량, 정말 이 디자인 때문에 한 번 반하고 오프로드 기능에 두 번 반하고, 그리고 캠핑족들의 눈을 멀게 하는 정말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자, 가격적으로는 정말 비쌌던 차량이었습니다. 거의 일억 가까이 하는 구천오백만 원짜리 차량이었고요. 오늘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없고 일 인 신조에다가 정말 깔끔한 차량에다가 무려 신차 보증까지도 살아있는 연장이 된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감가가 정말 많이 됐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 차량 준비해드린 가격은 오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오천오백구십만 원에 랜드로버 디펜더 오프로더의 제왕, 그리고 이제 고속주행 성능까지 좋아진 모노코크 알루미늄 바디 차량 몰고 갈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딱 꽂아드리는 중고차 이동우 팀장이었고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 저희 이동우 팀장에게서 해당 차량에 대한 상세한 구매 상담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